고구마 두 배 더 달고 맛있게 삶는 법 알려드릴게요. 고구마를 박스로 사면 싸죠? 그런데 양이 많아 썩어서 버리게 되더라고요. 고구마 한 박스 야무지게 먹기 팁 알려드려요. 깨끗이 씻은 고구마를 손질해요. 상처난 부분과 검은색 부분은 잘라냅니다. 상처난 부분은 쓴맛이 나거든요. 고구마는 껍질에 영양이 많기 때문에 껍질째 먹을 거예요. 고구마를 한번 먹을 크기로 잘라줍니다. 고구마 한 개는 닭갈비용으로 잘라요. 손가락 굵기로 잘라서 냉동 보관합니다. 닭갈비 할 때 꺼내서 사용하면 돼요. 고구마 두 개는 납작하게 썰어둡니다. 옛날 간식 만들어 볼 거예요. 냄비에 물을 붓고 찜기를 올리고 고구마를 삶아줘요. 십오 분 삶아줍니다. 여기서 중요 포인트. 다 삶은 후 불을 끈 후 십오 분 동안 뚜껑을 열지 않습니다. 그러면 더 달고 맛있는 고구마가 된답니다. 색깔이 황금색으로 변한 게 너무 맛있어 보이죠? 다 삶아진 고구마는 쟁반에 펴서 냉동시킵니다. 냉동 후에 지퍼백에 보관하고 먹을 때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으면 돼요. 옛날 간식 만들어 볼 거예요. 프라이팬에 썬 고구마를 올려줍니다. 기름은 넉넉히 둘러줘요. 여기서 포인트, 중약불에서 구워줍니다. 고구마가 노릇노릇해지면 뒤집어줘요. 젓가락으로 찔러서 잘 들어가면 익은 거예요.
어릴 적 먹던 간식 완성이에요. 꿀이나 물엿을 뿌려 먹어도 맛있고요. 고구마 이렇게 하니 순삭입니다.